네?
평. 이걸 못 따?
범준이 형 나이스.
이걸 못 따?
리바운드 두 개.
뭐하면? 바꾼다 그렇게 하면? <laughs>
바꾼다가 개어이없네.
어이, good shot! 그럼 줄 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안 뺏기지.
그렇게 하면 뺀다 했어. 아, 뭐야. 아, 준하였어? 아. 이준하, 슛. 오!
아, 우리 딴지 딴지. 딴지 딴지 지지지. 얼굴 표정 바뀐 것만.
네.
저렇게 해야겠다.
연기야 확실히.
Help! 에헤이.
안돼. 그 상훈이 형 인스타. 저거 십오 시 했다 했거든요, 아침에.
오케이, good D good D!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어, 손 잡잖아, 잡잖아!
그렇게 하면 파울 줘.
아프겠다.
견뎌!
돌파하는데 잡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 가지고 아파하지 마세요. 오, 좋아.
아니면 아 뭐야.
애매한가요?
당신은 삼 대 오백이야.
오, 스텝 미쳤다.
와!
와!
역시 삼 대 오백!
진짜 삼 대 오백이에요.
뭐가 삼인지는 안 말하고.
백 미터 속도. <laughs> 오백 초.
밀어야 돼. 정훈이 뛰어야 돼.
제이디씨, 제이디씨 스페이스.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부터.
아! 아, 좋아, 경윤. 경윤 앞에서, 경윤 앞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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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줄 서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있었어야 돼요?
줄 서도 될 것 같아요, 줄 없어서.
민성이 넣고.
요즘 원규 형이 슛이 잘 들어가.
원규 원규 아까 슛 보니까 엄청 짧던데.
나이스.
방금 누가 소리 지른 거?
음,
왕훈 형이 소리 지른 거?
그런 것 같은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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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컷, good, 컷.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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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박스!
나이스!
Good, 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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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까비요.
너 그렇게 하면 들어와. 응? 잘하는데? 와! 오이! 자, 릴스 가자, 릴스!
가자!
왕발.
어, 뭐예요, 라인?
그럴 거면 그럴 거면 저기서 쏴. 빅스 연습할 거라 가지고.
미안해, 미안해.
코너에선 안 되거든. 모래주머니 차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발목? 보호대? 모래주머니 같은데요?
봉인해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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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케이, 오케이! 박스! 박스!
나이스! 쭉, 쭉!
아이고야! 괜찮아, 괜찮아! Nice try, nice try!
그렇게 하면 바꾼다. 마지막이야, 이준아.
형, 내려가도 돼, 내려가도 돼!
아, 근데 준아 크긴 하다.
압박감 좋대.
그니까, 인정.
아이고, 욕 나오네.
그렇지, 그렇지!
Help!
그렇지!
아?
어우, 쉣.
아, 아깝다.
재수!
고순호.
까비요.
에워! 에워!
쇼츠 나왔다.
방심하지 말 것. 방심하지 말 것.
아, 딱 정확하게.
안돼, 릴스 중독이야. 넣으면 릴스, 릴스 중독.
박스! 박스! Good defense!
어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백코트, 백코트!
준하야 나오자. 몇 분 남았지? 어? 빨리, 아이, 빨리 가.
아, 지금 저, 저 일 쿼터 안 뛰어도 돼요. 누구랑 바꿔요?
준하랑 바꿔보러. 정신 못 차린 죄. 준아! 준아 일로 와. 준아 일로 와. 예.
죄송합니다.
잘했어.
근데 이런 저거 잡았을 때 손에다 플레이가 콜이 안 나오면
됐어, 괜찮아, 내려가! 수비 잘, 자리 잡아주고, 자리 잡아주고!
어, 준아 볼컨 늘었다며.
그러게.
했는데?
수고 가야.
오! 우! 우! 자, 한 명 돌았다. 한 명 돌았다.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베이스 열, 열, 열린다. 이게 안 된다.
잘하노.
누구 형 저거.
아유. 십육 대 십.
이상한 거 다 들어가.
너도 정민이랑 한번 바꿔.
아, 괜찮아요. 지금 몇 대 몇?
이거 안 찍어?
아, 몇 대 몇?
육 대 십 우리 이기면.
아, 육 대 십. 괜찮?
아, 우리가 지면.
어, 괜찮, 괜찮. 어이, 굿대!
박스, 박스, 박스!
뛰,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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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쪽쪽쪽.
아!
제, 제, 속공 제이 장 틈을 보이지 말 것. 커트 두 개 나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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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대. 아.
아, good D, good D, good D, good D!
까비 까비.
어. Nice, nice, nice.
채워줘야 돼. 앞에.
오이, good! 발, 드리블, 드리블.
오케이. 아, 우리 이거 슛 아니야? <laughs> 까비 까비 good 패스 good 패스 nice kick.
상훈이 어디가 나?
손 뛰어보는데요?
무릎이 저기까지 들어가. <laughs> 양성수. 엥? 뭐해? 뭐해? 형 뭐 했어요? 형 뭐해?
Traveling traveling.
예, 뭐해?
볼 봐, 삼 초 남았잖아.
타임 불러본다. <laughs> 과연! 아!
넣었으면 딱 세리머니까지도 완벽한데.
까비요. 까비 까비.
팔 대 십.
Nice nice.
팔 대 십.
Traveling이야?